요한복음 십삼 장. 유월절 직전 예수께서는 이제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할 때가 왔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그들에게 다함 없는 사랑을 끝까지 보여주셨다. 저녁 식사가 준비되었을 때 마귀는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를 꾀어 예수를 배반하여 팔아넘길 생각을 그의 마음속에 불어넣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신의 손에 맡기신 것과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알고 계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다. 그런 다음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허리에 둘렀던 수건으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셨다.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되자 베드로가 예수께 말했다. 주님, 정녕 주께서 제 발을 씻기려고 하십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지만 훗날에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래도 베드로가 강력하게 말했다. 안 됩니다. 주님, 제 발을 주님께 맡겨놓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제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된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소리쳤다. 그러시다면 주님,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까지도 전부 씻겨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다 깨끗하기 때문에 단지 발만 씻으면 된다. 너희는 깨끗하다. 하지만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누가 자신을 배반할 것인지 이미 알고 계셨으므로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후 예수께서는 겉옷을 다시 입고 식탁에 앉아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발을 씻긴 뜻을 알겠느냐? 너희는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른다. 그것은 옳은 말이다. 사실이 그렇기 때문이다. 이처럼 너희의 주님이며 선생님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어야 옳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남에게 행하도록 내가 몸소 본을 보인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밝히 말한다. 종이 주인보다 결코 높지 않으며 보냄을 받은 사람은 보낸 사람보다 결코 높지 않다. 너희가 이것을 깨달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나는 이 말을 너희 모두에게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택한 사람들을 낱낱이 알고 있다. 그러나 내 빵을 나누어 먹던 자가 나를 거슬러 배반하였다 라고 기록한 성경 말씀은 이루어져야 한다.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것은 그 일이 일어날 때 내가 바로 그라는 사실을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밝히 말한다. 내가 보내는 사람을 받아들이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며 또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곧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뒤 예수께서는 몹시 괴로워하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하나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께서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 서로 얼굴을 쳐다보았다. 제자들 중 한 사람, 곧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하나가 예수 가까이에 앉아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 제자에게 눈짓으로 그토록 무서운 일을 한 자가 누구인지 예수께 여쭈어보라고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께 몸을 기울이며 물었다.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이 빵 한 조각을 떼어 적셔주는 그 사람이 바로 그다. 하시면서 빵을 뗀 후 그 빵 조각을 적셔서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에게 주셨다. 가룟 유다가 그 빵 조각을 받아서 먹자마자 즉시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께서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가라. 가서 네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라. 식탁에 앉아있던 제자들은 예수께서 무슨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 못했다. 몇몇 제자들은 가룟 유다가 돈을 관리하는 일을 맡아왔기 때문에 예수께서 명절에 쓸 물건을 사오라고 그에게 시키셨거나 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를 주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했다. 가룟 유다는 빵 조각을 받아서 먹자마자 곧장 밖으로 나갔다. 때는 어느새 밤이었다. 가룟 유다가 방을 나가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자, 마침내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하나님께서도 인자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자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께서도 몸소 아들을 영광되게 하실 것인데 지금 즉시 그렇게 하실 것이다. 내 자녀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너희는 나를 찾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이미 유대인들에게 말했듯이 지금 너희에게도 다시 말하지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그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시몬 베드로가 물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가려고 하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가 없다. 하지만 나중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다시 물었다. 왜 지금은 제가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제 목숨까지도 내놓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위해 네 목숨을 내놓겠다고 했느냐? 내가 너에게 진정으로 밝히 말한다. 내일 아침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